여러분 안녕하세요. 핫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완전 거지 같은 <laughs> 그런 사연 하나 가져왔어요. 제목, 미친 여자한테 낚여가지고 쓰레기 불륜맨이 될 뻔했어요. 와, 내가 지금 어느 미친 여자 하나 때문에 개 빡치는데 이건 뭐 어디 하소연할 데도 없고, 그래서 여기 롤 게시판에 싸질러 봅니다. 다들 영혼의 한타 한다고 정신없이 바쁠 텐데 일단 거지 같은 글 써서 미안해요. 무려 3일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. 3년이 아니고 3일 전이야. 3일 전. 내가 그래요. 지금까지 여친 없이 솔로로 살았던 세월이 벌써 수삼 년. 물론 뭐 그렇다고 해서 생기는 게 하자가 있는 건 아니고요. 키도 크고 나이 28에 건강하죠. 젊고, 거기다가 제가 제 입으로 이런 말 하기 굉장히 쪽팔리긴 한데 지금까지 살면서 잘생겼다 라는 소리 조금이 아니라 굉장히 많이 듣고 살았던 놈입니다. 그러다 보니 저도 모르게 어떤 뭐 왕자병 그런 비슷한 게 생기기도 했는데, 그래서 그런 건가? 여튼 여자한테는 별로 그닥 관심이 없었어요. 그랬는데 아니 이것도 뭐야, 얼마 전부터 머리털이 하나둘 떠나가는 거야. 이때 <laughs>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. 곧바로 병원에 가보고 관리에 들어가긴 했는데 거울을 보다가 갑자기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이렇게 대책 없이 막 살다가 나중에 문어대가리가 되고 나면 그때는 여자를 만나고 싶어도 못 만난다 라는 걱정 말이죠. 그래서 안 돼, 이대로는 진짜 잣대 라는 절박한 심정으로 여친을 만들기 위해 발악을 했어요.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한 여자를 만나게 됐는데 얘가 바로 그 미친년입니다. 제가 앞에서도 살짝 언급을 했지만 제 머리가 그래도 아직은 건재하고 또 한임을 하는 편이라 여자를 만나는 게 그리 어렵진 않았어요. 뭐 아무튼 얘는 저보다 한 살 어린 여자였는데 나름 얼굴 이쁘장한 게 성격도 엄청 상큼발랄하더란 말이죠. 뭔가 과하게 끼를 부리는 모습이 좀 살짝 거시기하긴 했지만 얼굴이 이뻐서 그런 건지 저는 오히려 그게 좋게 보였습니다. 그래서 제 마음에도 쏙 들었는데요. 흑심 가득 음침한 마음으로 눈치를 요래조래 조심조심 살펴보니 얘도 저를 마음에 들어하는 게 느껴져요. 그리고 방금 말했던 그 끼부림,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 얘가 만난 첫날, 그것도 1시간 정도가 지나면서부터 자꾸만 제 입에서 우리 사귀자 이런 말이 나오게끔 유도를 하는 거예요. 진짜 이거는 뭐 개똥멍청이가 아닌 다음에야 누구라도 알 수 있는 그런 시그널을 자꾸만 보내요. 신호를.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, 우리 사귀자 라는 말을 했고 만난 지 3시간 만에 사귀게 됐습니다.
머리 빠지는 것도 빠르고 사귀는 것도 빠르고. 그리고 사귀자마자 얘 하는 말이, 오빠가 혹시 오해할까봐 내가 미리 말하는 건데 사실 전 남친이랑 헤어진 지 얼마 안 됐어. 나는 확실히 정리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혹시나 해서 말이야. 등등 뭐 대뜸 이런 소리를 하길래, 아, 전 남친 놈이 쿨하지 못하게 이래저래 찌질하게 사람을 귀찮게 하나 보다 뭐 이런 생각을 하며 그냥 그런가 보네 했죠. 그러니까 저는 얘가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믿은 거예요. 그리고 그날 이후 꽁냥꽁냥한 연애질을 하는데 한 가지 이상한 점이 보였어요. 전날만 해도 멀쩡했던 얘 핸드폰이 다 부셔진 거예요. 막 울먹거리면서 고장났어 이러면서 막 지 폰을 보여주는데 이건 뭐 제가 봐도 그랬어요. 그냥 말 그대로 개박살 났습니다. 듣자 하니 정리를 하려고 전 남친을 만났는데 하도 징징대니까 폰을 뺏어가지고 뭐 바닥에다 던져버렸다 뭐 이런 말을 했는데 물론 거짓입니다. 거짓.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요. 이 또라이가 도대체 왜 그랬는지, 아니 노린 건가? 아무튼 제 폰으로, 그것도 제 바로 앞에서 지 남친이랑 전화통화를 하는 거예요. 물론 이땐 저도 남친이라는 걸 전혀 몰랐죠. 헤어졌는데 뭐 이제 찌질하게 그런 건 줄 알았던 거예요. 거기다가 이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양가 부모님 상견례도 했고 동거까지 하는 그냥 거의 부부 같은 결혼 약속된 그런 사이였어요. 근데 한 가지 변수가 있었던 게, 이때가 뭐 굉장히 노멀하고 멀쩡한 상황이었다면, 만약 그랬다면 얘도 제 앞에서 그 남자랑 통화를 하진 않았을라나? 그런데 그때 우리는 좀 헐벗고 있었어요. 그래서 뭐 이거 나가지도 못하니까 그렇게 된 것 같긴 한데, 아니 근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굳이 거기서 전화를 하는 건 도대체 뭔 짓거리야. 참고로 이때가요, 사귄 지 50일이 아니고 50시간 됐을 때예요. 50시간. 아무튼 바로 옆에 누워있다 보니 본의 아니게 통화 내용을 듣게 됐는데 얘들이 주고받는 대화가 뭔가 좀 이상합니다. 분명 헤어졌다고 했는데 분위기가 너무 이상한 거예요. 그러니까 얘들 통화 내용이 어땠냐면, 야, 너 지금 어디야? 솔직히 불어. 오빠가 그거 알아서 뭐 할 건데. 알아서 뭘 하냐니. 지금 장난하냐? 아까 어머님한테 전화하니까 너 거기도 없다고 하던데 지금 어디냐고 빨리 말 안 해? 친구 집이에. 어찌고 저찌고 끊어! 뚝. 그렇게 폭풍 같은 통화가 끝난 후 제가 물어봤어요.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그 사람이 왜 니네 집에 전화를 해? 너 헤어진 거 맞아? 내가 오해하는 건가 이거? 뭐야 이거? 헤어진 거 맞아. 그냥 지 혼자 착각하는 거야.
아니 그럼 일부러 전화를 피해도 모자랄 판인데 왜 네가 먼저 전화를 해? 그것도 내 폰으로? 오빠 아까 봤잖아, 내 폰 고장난 거. 그거 수리비도 받아야 하고 또 예전에 내가 돈 빌려준 게 있어서 그거 받으려고 전화했던 건데 저렇게 난리치는 통에 말을 못했네 등등 어쩌고저쩌고. 뭔가 살짝 횡설수설하긴 했는데 제가 순진했던 걸까요? 이때도 그랬어요. 그냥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정리가 확실히 안 됐고 그러니까 뭐 부모님은 당연히 모르나 보다 뭐 이런 개 병신 같은 생각을 하면서 완전 진지 빨고 이 또라이한테 이런 말을 했어요. 너 내가 보는 앞에서 확실하게 정리해라. 나는 이런 식으로 어정쩡하게 연애하는 거 진짜 싫으니까 알았냐? 알았어. 미안해 오빠. 이러면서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까지 했어요. 아무튼 이러고 난 후에 얘도 뭔가 좀 그래 보이고 저도 머리가 복잡하고 기분이 잡치는 바람에 뭐 이래저래 분위기 다 깨지고 그래서 그냥 나가자고 했어요. 모텔에서 나가자. 그런 후 차에 태워 집에 바래다 주려고 하는데 그 남친놈이 제 폰으로 전화를 계속 걸어오는 거예요. 그래도 처음엔 안 받았습니다. 그런데 이게 계속 걸려오니까 차라리 잘 됐다 싶어 얘한테 받아보라고 했어요. 받아서 이참에 확실히 끝내라고. 그래서 얘가 전화를 받았는데 엥? 이건 또 뭐야? 확실히 끝내는 게 아니고 뭔가 계속 질질 끌려다니는 겁니다. 그런 느낌이 확 들었어요. 온갖 거짓말과 변명들을 엄청나게 늘어놓는데 아니 그냥 나 지금 남자랑 있다 이렇게 솔직하게 말을 하고 정리를 하면 되는 거를 왜 자꾸 거짓부렁을 하고 변명을 하는 거지? 도대체 왜? 아 진짜 제가 뭐 바보 등신도 아니고 말이죠. 여기서 눈치를 깠죠. 아, 이 망할 년이 양다리구나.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통화하는 모습을 완전 한심하게 쳐다보는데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이 또라이가 무트로 올라온 물고기 마냥 길에서 파닥파닥 하더니 <laughs> 폰을 손으로 막고 저한테 다급하게 하는 말. 오빠 진짜 미안한데 그냥 아는 오빠라 말을 하고 말해주고 집에 바래다 주는 중이라고 해줘. 응? 이야, 이 똥꼬가 확확 타들어가는 태도로 보아하니까 말이죠. 아무래도 그 남친놈이 옆 사람 바꾸라고 난리를 쳤나 봅니다. 제발 전화 받아서 거짓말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하는데 어처구니가 없어 제가 딱 잘라 얘기했어요. 알았어, 받아줄게. 그런데 나 그 전화 받으면 그냥 있는 사실 그대로 내가 애인이라고 다 말할 거다. 이러면서 버럭버럭 했더니 이건 뭐 완전 똥마려운 강아지로 변합니다. 막 어쩔 줄을 몰라 하네요. 발을 동동 굴러요. 그런데 야, 이 또라이는 멘탈이 무슨 강철인가? 한숨 한번 길게 쉬더니 엄청난 회복력을 보여줍니다. 갑자기 진짜 개 미친 그지 같은 반전이 생겼어요. 그건 절대 안 돼. 나는 이 오빠랑 꼭 결혼해야 하니까. <laughs> 이러면서 막 어쩌고저쩌고 울먹울먹 이런 개소리를 씨부리는데, 야, 진짜 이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. 아무튼 진짜 본 마음을 알고 나니 더 짜증이 나서 끝을 낸다는 생각이야 뭐 당연히 했던 거고, 그래 어차피 뭐 오늘로 끝이니까 내가 마지막으로 거짓말 한번 해주지 뭐, 그리고 쪽내자, 이런 생각을 하고 전화를 건네받았습니다. 그리고 제 전화를 받게 된 그 남친은 지 여친의 외도를 의심하고 있던 그 상황에서 더군다나 외도의 당사자라 의심이 되는 나와 통화를 하게 되니까 고운 말이 나올 리가 없죠. 시작부터 쌍욕입니다. 야, 야, 넌 누구야? 누구야? 기분이 진짜 개 같았지만 그래도 이왕 거짓말을 해주기로 한 거 최대한 좋게 좋게 흘러넘기고 성질내는 거 다 들어주면서 최대한 침착하게 말을 했어요. 나는 그냥 아는 오빠고 집에 데려다 주는 길입니다. 그런데 이 자식이 제법 똑똑해요. 제가 알 수 없는 부분들을 집중 공략해서 자꾸만 파고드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 저는 거짓말을 계속하게 되고 또 그 거짓말이 거짓말을 낳게 되는 그런 거지 같은 상황이 오게 됐는데요. 제 옆에서 발을 동동 구르던 그 개똥멍청이가 <laughs> 지금 생각해도 어이가 없는데 정말 그랬어요. 제가 들었어도 3초도 안 믿을, 못 믿을 그딴 썩은 변명들을 저한테 말하라며 자꾸 시켜요. 사촌 오빠라고 해. 길 가다가 만났다고 해. 새벽 2시에 길을 가다가 사촌 오빠를 만나다니, 이야, 이게 변명이라고. <laughs> 아무튼 가뜩이나 기분도 개 같은데 일단 진짜 개도 안 믿을 핵 그지 같은 거짓말을 하면 이 남친이 저를 완전 쓰레기로 보겠구나 싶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폰 넘겨버리고 더 이상 못한다고 했어요. 그리고 잠시 후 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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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더니 전화가 끊겼고 우린 그렇게 인사도 없이 그 길로 빠이빠이 했습니다. 그런 뒤 저 혼자 차 몰고 집으로 가는데 발신자 표시 제한으로 전화가 걸려와요. 받지를 말까 하다가 아씨 확실하게 끝내야지 싶어가지고 전화를 받았더니 왜 차단을 했냐며 버럭버럭 짜증을 내요. 보아하니 저 몰래 차단하고 그냥 끊었나 봅니다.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겨우 진정시키고 차를 세웠죠. 제가 다 설명할 테니까 그걸 듣고 나서 그때 욕을 하던 아니면 한 대 치러 오든 그렇게 하세요. 이러니까 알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난 50시간 동안 사귀며 있었던 일을 쭉 풀었죠. 특히 모텔 이야기 부분에선 이 자식이 목소리를 쫙 깔더니 그래서 했냐? 이렇게 물어와요. 안 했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이건 거짓이 아니라 진짜 안 했어요. 정확히 말을 하자면 하기 전이지만 <laughs> 어쨌든 안 했어. 제가 솔직하게 다 말을 해서 그런지 이놈도 믿는 눈치였어요. 그리고 사실 말이야 바른 말이지 그 짓거리는 이미 다른 데서 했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그 부분은 뭔가 좀 제가 두리뭉실하게 말을 해서 그런가 아니면 이 자식이 흥분을 해서 그런가 제 말을 제대로 못 들은 것 같아요. 아무 말 안 하더라고.
그리고 이 자식도 진짜 웃긴 게 제 썰을 다 듣더니 아, 예, 그러셨군요. <laughs> 자기도 입장을 바꿔 생각해보니 제가 했던 행동들이 다 이해가 된다고 합니다. 여튼 우린 이렇게 극적인 화해를 하게 됐고 이때부터는 서로가 안타까운 그런 망할 거지 같은 상황이 연출됐죠. 서로에게 극존칭을 쓰면서 여러 대화가 오갔는데 이 남자 하는 말이 대충 이랬습니다. 지 나이는 31살이고 사귄 지는 벌써 3년이 넘었으며 동거는 3개월, 그리고 상견례는 6개월 전에 이미 다 끝냈다고 합니다. 그랬는데 이제 식을 앞두고 이 또라이가 무려 2,600만 원짜리 다이아 반지를 요구한 거야. 근데 그걸 안 해준다고 난리가 난 겁니다. 지 열받는다고 폰 다 때려 부시고 박살내고 가출한 거죠. 그 길로 말도 없이 외박을 한 거고. 이야, 이 얘기 듣는데 진짜 울 뻔했습니다, 저. 그래도 결혼하실 겁니까? 이거 꼭 물어보고 싶었는데 차마 입이 떨어지질 않았어요. 그렇게 통화가 끝나고 지금 3일이 지났는데 아직도 멘탈 회복이 안 됩니다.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있어요. 그 망할 년 때문에. 주선자, 이 망할 여사친을 먼저 잡아 족치고 싶었지만 지도 몰랐다는데 뭐 어쩔 도리가 있나? 하, 진짜 인생 거지 같아. 이야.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이거네요. 3년 사귄 그리고 동거하고 있는 상견례까지 끝낸 남편 같은 남친이 있는데 2,600만 원짜리, 2,600만 원이면 한 2캐럿 최고급 정도 되겠네요. 그죠? 그거 다이아 반지 안 해준다고? <laughs> 이야, 이게 뭐, 이야, 무시무시하네. 무서워요, 무서워.